이번 겨울 서울에 첫눈이 내렸는데 시민들이 분통 터지는 일이 있었죠. 제설이 제대로 되지 않아 사람들이 길바닥에서 몇 시간씩 묶여 있었습니다. 최근 몇 년 사이 이런 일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. 폭설 예보도 아주 일찍 나왔던 상황인데 말이죠. 서울시는 염화칼슘을 뿌렸다고 변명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역대적으로 염화칼슘이 안 뿌려진 것 같았단 말이죠. 그런데 결국 서울시가 잘못한 것이 밝혀졌습니다. 서울시는 제설을 위한 염화칼슘 뿌리기 황금 타임을 자기들끼리 아주 잘 정해놨는데 말이죠. 출퇴근 시간에 눈이 예상된다. 그러면 출근 전 아침 6시까지 살포 완료. 그리고 퇴근 전 5시까지 살포 완료로 정해놨답니다. 그런데 이번 폭설에는 5시부터 염화칼슘을 뿌리기 시작했답니다. 완전 미친 거 아닌가요? 예보가 아침부터 눈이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정신머리가 나간 거죠. 5시부터 눈이 오면서 차가 밀리는데 제설차가 어떻게 지나가나요? 변명을 할 걸 해라 이 인간들아. 한강버스에 몇천억 쏟아부을 여유 있으면 염화칼슘이나 잘 뿌리지 말이야. 오세훈은 이 와중에 동남아에 따뜻하게 출장을 갔다네요.
그만큼 이 투표가 우리 생활 곳곳에 모두 다 영향을 끼칩니다.
제발 이번엔 투표 좀 잘합시다. 아주 짜증나 죽겠어요.